클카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달리 유성입니다. 아직 클카 회원이 아니시라고요? 이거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그 골프 동호회인 클럽 카메론이라고 있습니다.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네이버 동호회거든요. 아직 클카 회원이 아니시면 우리나라 최대 동호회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85,000명이 넘어가고 있는 대형 동호회니까요. 여러분의 골프 생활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클럽 카메론 한번 가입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하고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다른 게 아니라 제 채널에 매직 포인트라는 영상을 하나 올렸었습니다. 그 골프 스윙에 있어서 좀 내 스윙을 드라마틱하게 변화해 줄 수 있는 그런 지점이라고 해서 제가 매직 포인트라고 했고요. 그 영상 좀 참조하셔서 그 영상에서 추가로 좀 이어나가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클럽 카메론의 그 동호회 보면 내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영상에 대해서 좀 내 스윙을 좀 봐달라고 하는 그런 칼럼이 있는데요. 그곳에서 제가 좀 이렇게 저렇게 카멘트를 좀 달아드리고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좀 이 부분은 클카 분들께서 다들 좀 이렇게 확인하고 내 스윙을 먼저 좀 보고 이렇게 좀 해야겠다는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추가로 좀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매직 포인트라는 지점이 바로 이 지점인데요. 제가 그 골프 스윙을 설명할 때 드리는 A라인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A라인은 어디냐면 이렇게 발이 있으면요, 엄지발가락 밑에 이렇게 뚱뚱한 부분이 있잖아요. 이 두 분을 이은 라인이 이 A라인이라고, 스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내 손이나 내 몸에 있어서 중심을 가져가야 될 라인이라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 라인이 있습니다. 그걸 A라인이라고 부르고요. 연습장에서 이렇게 스윙을 하실 때 후면에서 의자 같은데 이렇게 핸드폰을 놓고 찍으시면 이런 딱 화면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주 찍어 보시고 요 위에다 이렇게 선을 하나 그어 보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이 백스윙 할 때 이 선을 지나는 지점과 그리고 다운스윙 할 때 이 왼손이 이 선을 지나는 지점에 지점을 한번 찍어 보십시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요 점을 통과하고요. 탑에서 왼손에 지점을 하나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 있고요. 그래서 다운스윙이 내려오면서 다시 이 선을 통과하는 지점이 생기겠죠. 그래서 다시 또 중간에 이렇게 지점을 하나 이렇게 계속 찍어 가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임팩트를 만들기 전에 왼손의 위치가 여기고, 자, 팔로우가 나가면서 다시 이렇게 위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다시 요 지점 정도 되고 있고요.
그래서 손이 한 여기서 다시 보이죠. 왼손이. 자, 이렇게 선을 그시고 왼손의 움직임에 집중해서 보시면 좋습니다. 왼손 그립이죠. 네. 이렇게 보시면 이 매직 포인트라고 제가 설정한 이 지점을 중심으로 이렇게 직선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거의 공에 있는 지점을 가리키는 모양이 되죠. 이것이 왜 중요하냐 하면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제가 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 슬라이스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보통 다운스윙 시 얘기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다운스윙 시에 이 선을 지나는 지점이 제가 생각하는 요 지점보다 좀 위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훅이 나시는 분들은 요 지점보다 살짝 아래쪽으로 들어옵니다. 통과하는 지점이 그렇습니다. 이 지점이 보통 보시기에 어디라고 생각을 하냐면, 저 같은 경우는 이 겨드랑이 이 측면에 서서 팔을 뻗었을 때 이 팔과 몸이 닿는 이 부분, 이 부분 정도, 약간 아랫부분 정도가 그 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보통은 제가 권해드리는 방식은 백스윙 할 때도 이 지점, 왼손이 이 지점을 지나서 올라가서 탑을 만들고 그리고 다시 그 지점으로 내려오는 것이 아마추어로서는 가장 일관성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보시죠. 백스윙을 할 때 이 라인을 지나서 지금 이 지점을 왼손이 통과를 하고 있고요. 다시 탑에 가서 내려올 때도 다시 이 지점을 통과해서 직선화 시켜서 손의 이동이 직선화되는 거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손의 이동이 이렇게 돌아오거나 이렇게 내려와서 하는 것보다는 탑에서부터 이렇게 직선화 시키는 것이 일단 좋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자기 스윙을 좀 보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은 여러분이 백스윙을 하셔가지고 다운스윙을 시작하실 때 여기서 아까 슬라이스 나는 분들이 이 지점, 제가 생각하는 지점보다 이 겨드랑이 약간 아래쪽이라고 했어요. 이 지점보다 좀 위쪽으로 들어온다. 여러분이 팔을 들고 계신 어깨 라인 정도로 들어오게 되면 보통 이렇게 되는 거죠. 탑을 이룰 때 그냥 이렇게 도는 겁니다. 그러니까 팔에 내려지는 동작이 전혀 없어지는 거죠. 이렇게 좀 주저앉게 되고 이렇게 좀 밑으로 팔을 끌고 내려와서 이 약간 아래쪽, 거의 명치 약간 위쪽 정도로 팔을 갖고 와줘야 됩니다. 요 지점에. 그런데 그냥 돌아서 이 손을, 왼손을 이 지점, 내 명치 약간 윗부분, 백스윙 top에서 그 부분보다 약간 위쪽으로 오게 되면 다운스윙이 무조건 여기서 이렇게 밖으로 위로 올라와 있는 거죠. 왼손이, 왼팔이 위로 올라와 있으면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밖으로 튀어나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윙 라인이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어차피 스윙이니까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 클럽의 힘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이렇게 밖으로 돌아 나오다가 급격하게 밑으로 내려가겠죠. 뒤에서 보면 그렇습니다. 공을 치기 위해서는 이미 근데 이 왼팔에 의해서 샤프트는 헤드 자체도 방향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미 바깥쪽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냥 급격하게 안으로 들어오는 스윙이 헤드의 길이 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슬라이스가 나겠죠. 그리고 이 지점을 통과할 때 이 왼팔의 내림이 굉장히 이렇게 빠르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빨리 내리는 거죠. 그래서 이 지점보다 이렇게 밑을 통과하게 되면 얘 같은 경우는 길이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서 다시 이렇게 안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공을 맞힐 때는 요 지점을, 손이 요 지점을 지나게 되니까요. 이렇게 낮게 들어와서 앞으로 나가면서 하면 보통 훅, 약간 들어치시는 분들도 있긴 합니다만 이렇게 훅, 인아웃 스윙을 하게 되는 거죠. 얘는 out to in이 되겠죠. 이렇게 되는 기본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 다운스윙을 제가 2단계로 나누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는 부분, 손이 여기서부터 이 라인 여기까지 끌고 오는 부분, 여기까지가 1단계. 그 다음에 여기 이 선을 넘어서서부터 공의 단계까지 이동하는 게 2단계 라고 나눠 보시면요. 이 2단계 구역, 여기서는 내가 참 클럽을 컨트롤하기가 어렵습니다. 클럽을 컨트롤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왜냐하면 클럽의 힘도 세고 속도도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제어한다는 것은 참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잘 지나기 위해서는 나머지 동작, 나머지 여기까지의 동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1단계가 훨씬 더 중요한 거고요. 1단계에 의해서 2단계는 그냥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맞습니다. 그래서 이 1단계 동작에서 어떻게 잘 내릴 것이냐. 그래서 이 손을, 왼손 특히 일단은 왼손을 이 부분을 지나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절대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은 내가 이 부분을 지날 때 이 위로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낮추는 노력을 하셔야 되고요. 훅이 나시는 분들은 아마 이 지점보다 손이 약간 아래쪽으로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높이는 작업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그 남들이 이것 스윙이 굉장히 다운스윙은 좀 빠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보는 것에 아주 좀 익숙해 있어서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좀 계속 이런 영상을 찍어서 제 스윙을 조금씩 조금씩 발전시켜 왔기 때문에 제 눈에는 이렇게 딱 보면 아, 이게 그냥 선으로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렇게 그냥 선으로 생각을 해요. 왼손의 움직임이 아, 선을 이루고 있나? 안 이루고 있나? 이런 느낌으로 다른 분들의 스윙을 보면 보겠지만 여러분들이 내 스윙을 이런 식으로 좀 판단하시는 것에 익숙하지 않으시면 스윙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이렇게 선을 이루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 지점을 지나는지를 확인을 하시고 계속 그 지점에다가 백스윙에 올라가는 길과 다운스윙에 올라가는 길, 그때 왼손의 그 움직임에 지나는 지점을 일체화시키시면 여러분의 스윙 일관성, 어차피 골프라는 거는 특히 아마추어는 연습량이 극히 낮죠. 그리고 우리가 필드에 나가는 것도 극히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프로님들의 이 나름의 어떤 그 감각적인 스윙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마추어가 자꾸 하려고 하면 이 두 가지 조건을 올리시면 되는 거죠. 연습량도 그 방법으로 많이 하시고 프로만큼, 필드도 프로만큼 많이 나가시면 여러분이 그 프로님들의 어떤 감각적인 이렇게 뭐 팔자 스윙이던 뭐 이런 것들을 따라 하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이건 가능하시겠죠. 하지만 일반적인 아마추어들이 이 연습량과 필드를 가는 횟수를 이 프로님들만큼 올리기는 참 어렵거든요. 네. 저는 연습장에 가서 한 100개만 치고 오건 뭐 많이 쳐야 200개 뭐 이렇게 하면 벌써 이제 막 힘이 듭니다. <laughs> 그리고 뭐 연습장에 그렇게 자주 갈 수도 없고요. 따라서 아마추어로서 연습량도 좀 적고요. 필드 나가는 횟수도 적지만 그래도 좋은 스코어를 내려면 당연히 이 에라를 줄여야겠죠.
에러를 줄이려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스윙에는 제일 중요한 건 일관성입니다. 자, 이 일관성을 늘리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스윙을 최대한 일관적으로 할 수 있는 방향을 만드는 게 제일 좋고요. 그 일관성이라는 거는 이 말 그대로 최대한 내 몸의 움직임을 이렇게 직선화시키는 것이 좋은 겁니다. 이 곡선은 언제는 이렇게 되고 언제는 이렇게 되고 뭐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예, 여러분이 그 필드에 나가시면 더군다나 이렇게 굉장히 막 undulation이 많잖아요. 뭐 발끝 오르막, 발끝 내리막 이런 게 워낙 많아서 여러분의 스윙 방법을 최대한 직선화시키는 것이 가장 일관성을 갖기에 좋다. 에러를 줄일 수 있다. 예, 이거죠. 이런 가정하에 보시면 여러분이 이 발등 라인 정도에서 이렇게 라인을 하나 그시고요. 예, 여러분의 스윙, 특히 다운스윙에서 이 백스윙 top에서의 왼손의 위치와 이렇게 이어진, 공까지 이어진 이렇게 선을 하나 그으셔서 이 라인대로 계속 이동을 하시고, 제가 말한 이런 지점을 지나시고, 여기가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입니다. 그래서 손의 진행 방향을 계속 진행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거의 직선화를 시키면 여러분이 일관적인 스윙을 얻으실 수 있고, 그 일관성을 통해서 여러분의 스코어를 개선하실 수 있는 겁니다. 거기에 하나 더 추가 드리자면 여러분이 백스윙도 여기 왼손에 여기가 이제 임팩트 존이 되겠죠. 손의 위치는 왼손의 위치가 백스윙 때도 이 라인을 계속 따라가게 해서 여러분이 다운스윙 때 제가 매직 포인트라고 말씀드린 이 지점을 백스윙 때도 통과를 하시고 그대로 top을 만들어서 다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운스윙을 직선화시켜서 이 지점을 통과해서 임팩트 존까지 오시면 훨씬 여러분의 스윙의 일관성이 늘어나겠죠. 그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지점을 통과하시는 게 사실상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이 지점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그 힙 동작, 그 다음에 무릎의 움직임, 그리고 어깨 움직임, 또 가슴 근육, 등 근육, 팔 동작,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요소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스윙이 이 지점을 지나고 있지 않다면 우선적으로 이 지점을 지나기 위해서 다른 동작들을 개선하십시오. 바꿔보시고 이 지점을 계속 지날 수 있도록 해보시면 여러분의 스윙의 일관성이 몰라보게 달라지실 겁니다. 말 그대로 요 백스윙 top에서 여기까지 짧은 구간이지만 이 구간만 잘하면 이 나머지 구간이 굉장히 쉬워지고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이 지점을 매직 포인트라고 부르고 이 매직 포인트로 인해서 여러분의 스윙이 크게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다는 거죠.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좀 이렇게 변경을 해보시고요. 우리가 좋은 시즌이 온 겁니다. 되려 이제 그 필드에 나갈 수 있는 골프 시즌은 오프됐지만 여러분의 스윙을 발전시켜야 여러분이 보다 더 즐겁고 좋은 골프 생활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 겨울 힘내시고요. 한번 겨울 시즌 동안 내 스윙을 한번 점검하고 바꿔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 감사하고요. 클카TV 구독 많이 해주십시오. 메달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